영철이가 처음 일 화 때 타고 온 차가 포드 익스플로러 같은데 하, 이거 일억도 안 되고 중후반 정도 되려나요? 지금 영철이를 차 가지고 판단하는 게 아니고 사십 대가 넘으면 남자는 그냥 보여지는 걸로 말을 하면 된다고요. 일억 넘는 외제차라던가 키 큰 피지컬 빨로 대형차 에스컬레이드나 이런 거 타고 왔으면 모르겠는데 자기소개에서 쬐끔 경솔한 말을 해버리니까 짜치는 거예요. 술 많이 먹는 것까진 뭐라 안 하겠는데 세 시간 일하고 남들 버는 만큼 번다고. 뭐 워라벨을 이야기하려고 한 건 알겠는데 남들 버는 만큼이면 그게 어느 정도인가요? 지금 사십 대 상위 십 퍼센트가 연봉 일억 정도 될 텐데 하루 세 시간 일하고 정말 그 정도 버는 거예요? 아니 그러면 죄다 서예가 하려고 난리 나지 안 그래요? 프리랜서가 사실 부풀리는 게 좀 많아서 자기소개에서 이런 자랑을 했다는 건 좀 짜치긴 하는 거고요. 그래요. 좋다 이거예요. 나이에 비해 세 시간 일하고 많이 번다 쳐요. 그런데도 너무 경솔한 말이에요. 지금은 버는 돈으로는 뭘 할 수가 없고 자랑할 수가 없는 시대라고요. 아니 그냥 원래부터 가지고 있던 재산으로 얘기하는 시대에 연봉 일억을 벌던 몇 억을 벌던 근로소득으로는 뭘 할 수가 없는 시대라고요. 그러니까 지금 월급 받는 우리 같은 사람 모두는 다 똑같다고요. 그냥. 근데 좀 짜치는 얘기를 하니까 시청자들도 좋게 안 보는 것 같아요. 근데 지금 이십육 기에 교수의 변호사의 고액 연봉 넘쳐나는데 이거 그분들이 어떤 생각할지는 모르겠네요. 당장 명예 좋고 연봉도 좋은 부산대 교수 영수도 본인만큼이나 더벌거려? 남자는 사십 대가 되면 말을 하는 게 아니라 행동으로 보여줘야 된다고요? 이 사람이 어떤 시계를 차고 무슨 옷을 입고 무슨 차를 타고 보여지는 게 다라고요. 워라벨을 얘기하고 싶은 거였으면 좀 더 순하게 말했어도 됐지 않나 싶어요. 이러면 진짜 연봉 수억이 넘어도 경솔한 멘트 그 자체인데 이거 준비를 너무 못해왔습니다. 그래도 키 큰 피지컬 빨로 앞으로 활약 한번 기대해 봅시다. 이상 훈수 아저씨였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